안녕하세요, 사장님.
좋다고는 이미 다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오래 하시겠지.
46,000원.
네, 이렇게 주시면 돼요. 잡채를 좀 넉넉히 할 거니까 이 정도는 해줘야지. 아니, 모르고 있는 것 같은데.
뭘 몰라?
제 생일.
아, 됐어. 아, 얘기하지 마.
무슨 허리가 너무 아프다. 손이 부들부들 떨리고 있어.
잡채야?
어, 잡채야. 참.
날씨 좋네.
콸콸콸. 날씨가 너무 좋아.
어?
아니, 괜찮아.
조심해, 살 안 되게 조심해라.
응.
이게 디카페인이니?
아니, 그냥 카페인이야. 아침에 졸려가 정신을 좀 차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응.
해놓지를 못했어.
괜찮니? 들신곡 괜찮더라고. 괜찮아? 내 허리랑 맞바꾼 잡채야.
재승이 결혼 잘했다.
이러면서 복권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케이크 예쁘다. 봐봐.
케이크 초콜릿 대박 많아.
진짜 귀여운데?
아빠 몇 살이야, 얘들아?
34살. 34살.
아니, 정우야.
아빠 30, 내 34야?
네, 34.
내가 32이니까 자기가
나 그냥 만지기
아,
하지. 만 아니잖아.
하는 거지.
생일은 만 안 치는 거 아니잖아.
엄마, 야 빼! 나 그냥 만지기 하는
아 그래? 아니, 생일은 만, 아니 이제 한국 나이가 아, 무조건 만으로 통일하기로 했다.
냄새가 좋네.
그럼 33으로 해줘?
33이야. 그럼 한 살 줄여줄래?
오, 냄새 좋네.
좀 젊고 싶으니까. 근데 밖에서는 나 34라고 하고 다녀.
기다리세요.
내 친구들은 35이네 다.
하지 마.
자기는 저기잖아.
그러니까 빠른이잖아.
빠른이잖아.
그러니까. 내 친구들 35이야 벌써? 벌써?
강호야, 내려놔.
생일 축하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의
라라라라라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같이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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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불어.
하나 둘 하나 둘 셋.
예, 나도
예.
생일 축하해.
나도 난 다 전부 다
아,
축하해.
껐다. 잠깐만요.
Thank you.
자, 잠깐, 잠깐.
고마워. 정우야 앉아 앉아 그냥. 팬티도 안 입고 오려면.
너희가 생각하던 그 맛이야?
맛있어? 초콜릿 맛이야?
초콜릿 더 주세요.
거기 있는 거 떼서 먹어.
발로 하나씩 먹어 발. 아 맞아.
세 번째가 너무 마음에 들어.
첫 번째.
어우, 냄새.
주문 실수하면 안 돼.
오늘은 기필코. 아, 이거 너무 예쁘다. 그거야. 차은못이랑 같이 있는 거 맞지? 아, 그 인원 먼저 입력해야 되거든? 그걸 하고, 이거 두 개 하고, 하면 되겠지?
비싸. 근데 저기 그림이 돈가스가 저렇게 크게 있는데 어떻게 저걸 그냥 시켰어?
아니, 아예 안 보고 그때 왜냐면 그 점심 특선 끝나기 직전이어가지고 내가 너무 마음이 급해서 그거 안 보고 그냥 이 가격만 봤어. 가격표만. 가격표 이렇게 두 개밖에 없었거든? 얘도 없어가지고.
아, 그래 품절돼서 없었어?
없어가지고. 근데, 아, 올렸구나. 이거 원래 9,900원이었는데 올렸네. 차은무시 너무 좋아.
어이씨.
너무 맛있어.
미안해.
까지. 아주 하루 종일 걸리잖아.
미안하다.
아!
그렇지. 야간에 혼자 막 <laughs> 놀고 우리랑 자고 막 그러지 않았어?
지금도 저렇게 애기 타는데. 좀 구름이 하나도 없는데? 아, 구름이 조금밖에 없는데 여기는. 스타벅스. 귀엽다. 자기 뭐 마실 거야? 안녕하세요. 캐모마일 따뜻한 거 그 톨 사이즈로 주시고요. 자몽허니 블랙티도 따뜻한 걸로 톨 사이즈로 주세요. 먹고 갈게요. 네.
아니요, 못 봤지요? 아니요? 아니, 그거 어제가 이랬는데.
왜 못해?
아니, 왜냐면, 우린 5번째는 할머니 집에 가잖아요.
아니야.
6번이에요? 6번이에요?
오늘 화요일이지. 7번.
네. 빨리 고문하면 좋겠다.
그럼 빨리 하고 싶어? 왜? 우승 강호.
왜냐면 그 내일이 <laughs> 드디어 할머니 집 가는 날이야.
아,
고맙습니다.
금방 올 거야.
알아.
너가 너무 고생하지.
아니, 아마 이 맛일걸요? 어떤 맛이냐면,
이거 먹고 정리하고 바로 7시에 갔다 올게, 관리사무소.
지금 과자 먹고 싶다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매워.
너무 맛있는데?
많이 먹어.
리자, 리자.
아빠 그렇게 맛있어?
고추도 먹으니까 맛있네. 고추도 먹으니까 맛있어. 밥 먹으면 그분 오시겠다.
근데?
약간 차가워.
어? 좀 밖에 실내하다가 먹어.
근데 지금 차가울 때 먹어도 맛있긴 해, 이거. 응.
나도요, 나도
손 깨끗하게 닦아.
예.
연어 샐러드 너무 먹고 싶었어. 연세, 연세. 얘는 파니니예요, 파니. 불고기 파니니, 파니니. 네. 연세, 연세. 슝슝슝. 땡겼다. 맛있겠다. 샐러드 한 번씩 땡겨. 잘 먹겠습니다. 먹고 오늘은 진짜 운동을 좀 가서 해야지. <laughs> 불어 먹을 뻔했네.
맛있다. 파니도 하나 먹을까? 파니는 불고기 파니니거든요. 안에 이렇게 불고기랑 할라피뇨 들어있어. 완전 따끈따끈하게. 김 나는 거. 진짜 매워. 밀린 빨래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신 차리고 진짜 좀 해야지. 그럼 잘 먹었습니다.
내가 한국 사는 내가 너한테 주고 너,
콜라가 생각.
사이즈.
여기.
응, 완전 맛있겠다.
엄마 여기요. 엄마 비밀.
네.
맛있겠다. 배고파. 아까 샐러드 먹고 안 먹었어.
잘 밥 먹었니?
안 먹었어. 샐러드 먹고 나 안 먹었어.
재승이 기다렸어?
응.
아니, 찍어서 살짝.
이거 정우가 찍어 먹으면 되지. 자,
너무 맛있어. 자기 쌈 다요? 응?
다, 먹어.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
맛있겠다. 완전 맛있겠다.
어디 있어? 아빠 어디 있어?
너무 너무 큰가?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이 단추?
음.
나 그거 싸먹을래. 왜?
정우도 싸 먹어.
아빠 어디 있어 그거?
맛있지, 정우야. 엄청 잘 먹네, 우리 정우. 또 쌈 싸 먹었어?
예. 아니 이거 찍어서 이거 찍어서.
상추 돌려. 상추 이렇게 싸, 이렇게 싸는 거야. 응.
대박 많이 대박.
많이 쌌어.
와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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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보. 엄마 복숭아 주스가 없네.
우리 집에 복숭아가 어딨지? 속상해.
이제 진짜 찾았다. 강아 이제 진짜 찾았다. 강아 진짜 찾았다 이제. 강아 여기에서 여기 고기에서 금 가져가 있다.
그만 장난쳐.
고기. <laughs> 고기가 금이야. 고기가 금.
한번 잡아줄래, 뭐?
응.
그거 말고 여기 잡아주죠.
응. 하트 더 올려줘야지, 손을.
응.
엄마한테 안 보이잖아. 아, 조금씩 올리는 거야?
나 저는 넣어놓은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책장 사이에 넣어놨니 혹시?
아니.
그것도 아니야?
아빠 이거 구멍 뚫리게 뚫린 고개 뚫린 거 아니게.
아니야.
맞아. 이거요?
아이고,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그래. 들어가.
진짜 그렇게 돼 있다.
자, 그럴 수도 있다.
아까 강아지 내 가방에 있는 비었어요.
안녕하세요.
비 온다, 비 온다. 얼른 가자. 비 온다, 비 온다. 너무 맛있겠다.
아, 먹지 마!
대박 맛있다.
우리 건데!
한 입 먹자.
진짜 한 입만 자. 이거 그만!
이거 그래놀라랑 애플 휘낭시랑 나머지는
선생님, 물도 안 아픈다.
얘들아, 카드 정리나 좀 해봐.
우리
오늘은 서울 가기 전날이라 짐을 이렇게 싸고 있었어요. 보이시나요? 싸도 싸도 끝이 없어. 정 떨어지니까 빵 하나만 먹고 나머지 짐을 싸도록 하겠습니다. 우유랑 같이. 어머니 블레스유 갔다 왔잖아요. 나머지 빵들. 우리 블레스유 블루베리 크럼블 <laughs> 블루베리 크림치즈 크럼블인가? 이게 너무 맛있어요.
이 블루베리 너무 맛있어.
그리고 이거는 크림치즈 브라우니. 진짜 꾸덕꾸덕 쫀득쫀득. 잘 안 되었다. 근데 이거 한꺼번에 다 먹지 못하니까 미리 이렇게 잘라놓고 냉동실에 넣어서 하나씩 꺼내 먹으면 진짜 좋다. 나머지는 좀 잘라놔야겠다. 이렇게 놓고 이건 나중에 먹을게요. 다시 짐 싸러 가보겠습니다.